이렇게 경매로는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야, 저거 설명 안 했으면 오늘 뭐야? 찐빵에 안고 없는 찐빵 될 뻔했다, 야. 너 어떻게 찾아냈냐? 넌 그런 거 잘 찾았네. 자, 그런데 이제 내가 오늘 이 땅을 보면서 130짜리다. 이렇게 딱 결정을 진다면, 그리고 세 번째 갔을 때 보니까 여기 이 도로 위쪽으로 물이 흘러. 근데 물이 맑아서 좋긴 좋은데 급경사야. 한마디로 무슨 얘기하고 싶으냐. 이만큼은 써먹을 땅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땅을 볼 때 잘 봐야 돼. 난 물이 흘러서 좋다고 생각했지. 이 땅 전체가 다 급경사야. 써먹을 수 전혀 없어. 그렇다고 물놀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해서 땅값 올라가는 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가 다 우리 땅이잖아. 여기도 언덕에 쭉 내려가는 언덕이야. 이쪽이 급경사야. 떨어졌어. 그래서 여기까지 가면 밑에는 이 땅과 비슷한 아주 저지대라 이 말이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내려가다가 이렇게 내려갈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 완만한 경사지가 되겠지만은 이 바닥까지 가면 이미 이 바닥과 여기는 10m 차이가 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겠어?
그렇게 길을 만든다고 할까요?
아씨, 길을 만들어서 여기를 지하층으로 하고 지하층에서부터 10m 고 높이 창고를 짓는 거야. 쉽게 말해서 여기다 이렇게 길게 줘도 좋아. 이렇게. 어차피 지하는 용적률이 제한을 안 받잖아. 건폐율도 안 받죠. 크게 이렇게 5,000평, 5,000평은 안 되겠지만 한 4,000평 정도 되는 지하 물류센터를 만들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직접 들어가서 또 올리고 계획 깔리니까 40% 짓잖아. 그럼 4층 28, 2,800평 짓잖아. 그럼 지하는 제한을 안 받으니까 3, 4,000평 짓고 1층은 2,800평을 짓는다. 그럼 최하 한 6,000평 짓을 수 있잖아. 지금 용인은 대세가 뭐냐면 물류야, 물류. 그러니까 물류센터를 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7,000평에 대한 용적률을 다 받아먹을 수 있어. 이 골짜기라고 이렇게 빼지 않는단 말이야. 허가 받을 때. 뭐 실제로 못 써먹더라도. 7,000평 가지고 40% 건폐율을 받고 용적률은 100%를 받겠다는 얘기지. 그러면 3층까지 질 수 있다면 3층은 안 한다 치더라도 지하와 1층만 한다. 도로는 어차피 여기 완만해 내려가는 데야. 여기서 이렇게만 꺾으면 되거든. 여기 10m 저지잖아. 이걸 잘 그려줘야 돼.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1층 같이 되는 거고 여기도 1층 같이 되는 거야. 그럼 이런 땅들은 붙어 뭐 상관할 바가 없어. 그냥 여기다가만 지으면 돼. 이런 데일수록 앞에 주차 시설이 돼 있어야 되잖아. 주차장. 이런 땅 그냥 주차장 쓰면 돼. 그러니까 이런 이 사람들 할 때 상관할 바가 없다. 여긴 주차장, 여기는 건물. 40%밖에 못 지니까 어차피 이렇게 지으면 돼. 건물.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는 거야. 남의 땅 상관할 필요가 없어. 그 사람들이 뭐 싸게 팔면 사고 아니면 안 사도 돼. 다 맹지야, 맹지. 건물도 못 지어, 이 사람들은. 어차피 우리한테 싸게 팔든가 말든가. 그 아이들을 내가 한 달 동안 낸 거야.
그래서 그 건축사한테 가서 물어봤더니 이 물류는 경사도가 완만해야지 내려갈 때 너무 세면은 이 안에 있는 물류가 망가지잖아, 무너지잖아. 그래서 이걸 완만하게 하자고 좀 보러 갔었거든. 이 정도면 충분히 완만하게 할 수 있다. 이게 몇 미터, 여기서도 완만하게 얼마야, 여기까지? 100m가 넘잖아. 100m가 넘는 거 10m 고를 줄이는 거 아니야. 높이가 10m 차이니까. 6도가 나오더라. 6도. 경사도가. 6도면 거의 없는 거야. 그랬을 때 물류 가격을, 물류를 만들어 놓고 팔 거 생각해보니까 한 300억 정도 돼요. 이걸 우리가 얼마에 쓰느냐가 이제 관건이잖아. 얼마를 쓰느냐. 현재 30만 원인데 실제 땅은 4,000평밖에 써먹을 땅이 없는 거야. 7,000평이 3,000평이 빠져. 저 골짜기, 저 뒷면, 나락. 난 그걸 비록 써먹지만 다른 사람들이 계산할 때는 4,000평밖에 써먹을 수가 없다. 그 4,000평을 얼마에 사는 게 1등 할 수 있을까? 생각한 결과 80만 원 쓸 거야. 4,000평 곱하기 80만 원. 1등 할 것 같아. 130 팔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안 팔고 저걸 다 그림을 그려서 스케치를 떠서 소감들을 만들어서 지하로 내려가는 것까지 만들어서 저렇게 허가를 받고 팔 거야.
그럼 7,000평을 다 80만 원 주신다는 건가요? 평을?
4,000평만. 내가 저걸 이용할 땐 7,000평을 다 갖고 설계를 뜨겠지만 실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저거 4,000평밖에 못 쓰고 4,000평만 곱하기 80만 원.
아, 네. 그래서 그게 입찰가인가요?
내가 그래 쓰려고. 32억 2,200 이렇게 뒷자리 이렇게 해서 이자로 했어요. 이자로 가서 성공을 못 하는데 한번 성공해보려고. 32억 2,200 이렇게 써가지고.
근데 저희가 계획관리 지역이기도 하고 자연 취락 지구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게 우선 되는 걸까요?
우선 되는 게 아니라 우린 나쁜 걸 볼 필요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둘 다 좋은 거잖아.
네. 네.
자연 취락도 좋은 거고 계획관리도 좋은 거야. 자연 취락은 어떤 경우에는 50%를 주는 경우도 있거든. 건폐율을. 그런 거에서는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 너 어떻게 찾아냈냐?
네.
넌 그런 거 잘 찾아내.
두 개 겹치니까 저는 어떤 게 우선시 될까 하는 게 궁금했었거든요.
대체로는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으면 나쁜 쪽으로 저촉이 되거든. 그게 정답이야. 근데 이거는 다 좋은 얘기거든. 좋은 얘기니까 오히려 더 좋은 쪽을 선택해 줄 가능성이 많아.
결국은 관할 지자체 마음인 건가요? 안 될까요?
그렇지, 그렇지. 저기, 아니, 우기는 게 지자체 마음이지, 저런 건.
그리고 거기가 위에 SK 하이닉스가 엄청나게 크게 들어오잖아요.
130만 평.
그러면 옛날에 파주 LG 사례에서 봤듯이 나중에 결국 짓고 보니까 그 안에 모든 걸 형성해 버려가지고 주변이 다 낮아져 버렸잖아요, 값이. 혹시 저기도 그런 위험한 요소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그럴 가능성을 생각해 봐야 돼. 파주도 뭐 한 3, 400까지 이렇게 떴다가 결국 딱 짓고 나니까 한 1년 지나니까 또 다시 제자리 걸음을 했거든. 왜냐하면 첫 번째는 필립스가 같이 들어오기로 했다가 취소된 거 아니야, 거기는.
그거 알지? 필립스와 같이 가서 크게 100만 평으로 한다고 했다가 안 돼가지고 50만 평으로 주저앉은 거야. 그러면서 바깥에 그 모든 비싸진 땅들이 주로 뭘 했냐면 빌라를 져서 거기 다니는 공장 기숙사 같이 쓰려고 했는데 지네가 지는 아파트가 있어.
네.
기숙사지, 기숙사. 아파트형. 글로 몰아버리니까 바깥 사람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겨버린 거야. 그렇게 되면서부터 이 사업이 어느 정도 쭈그러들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난 이거 가지고 이 땅 가지고 기숙사 같은 거 할 마음은 없고, 아까 말한 대세인 물류를 하려고. 물류는 쭈그러들지 않지. 그래서 물류라는 것을 좀 구체화시켜서 팔 걸 생각하고 나는 가격을 쓸 거니까 아마 우리 따라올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거기에 땅 안에 도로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예, 그게 현황 도로라고.
이게 용인이지. 용인에서는 도로만 있으면 그냥 도로라고.
아, 그런가요?
비도시에서는.
어,
저 도로가 넓잖아요. 저 춘대요 뭐 이렇게 거꾸로 나와.
어, 지하를 파신다는 건 아니고 밑에 땅을 이용하신다는 거죠?
그 밑에 땅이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무난히 내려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육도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거기서 바로 땅을 파갖고 밑에 있는 거 얼마든지 넓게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10m면 더 물류 딱 맞아. 높지도 낮지도 않은 적당한 거 10m 제일 좋아요. 10m 지하에다 하고 1층만 우리는 1층만 지으면 되니까 2,800평, 7,000평 곱하기 40%, 2,800평. 지하는 한 4,000평, 3,000평이나 더 넓게 파고. 그렇게 해서 하면 훨씬 경제적으로 유리하다. 그거를 그림을 좀 잘 그려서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지금.
네.
그걸 그림 그리는 솜씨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그런 거를 팔기 전에 살 사람을 미리 정해놓고 공사를 잡는 게 더 좋겠네요.
나 공사 안 하려고.
아, 네.
왜냐하면 돈 많이 들이는 거 싫거든. 그러니까 그 설계까지만 뜨고 조감도 하고 이거만 뜬단 말이지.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입체적으로 잘 그리잖아. 딱 그려놓고 파는 거야, 이렇게 한다.
조감도만 그려놓고
그렇지. 허가 이렇게 낸다.
허가까지 내서 파는 거예요.
내서 팔거라, 허가 중에 팔거라.
어,
그러면 이제 허가 날 거 이런 거 지들이 다 확인할 거 아니야. 아, 그럼 허가 특별히 없으면 나겠죠. 이렇게 되고 사거나 아니면 허가 나면 더 비싸지니까. 당연히 나도 더 비싸게 팔 거야, 허가 나면. 허가 비용까지가 얼마인데 저거. 비싸, 돈 많이 들어. 전부 다 움직이면 돈이야. 공짜가 없어. 한번 그림 한번 이렇게 그렸다 하면 다 돈이고, 잣대를 한번 그으면 다 돈이야, 이것도. 그 아이디어 한번 내면 돈이고, 그지? 아이디어 돈, 다 돈이야, 이거. 그중에 제일 비싼 게 뭐야? 아이디어인데, 그 아이디어를 완성했을 때 빛이 나는 거잖아. 완성하는 게 뭐야? 허가가 났을 때잖아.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뭐 힘드는 이유가 뭐야? 허가 낼 때 뭐 힘들잖아, 이렇게. 그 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벌고 그러는 거야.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거 상상하기도 힘들어, 근데. 어떻게 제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을까? 생각을 하기 힘든 거야, 보통 사람들은. 이건 자랑이 아니라 공부를 하려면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수야, 필수. 그렇지 않으면 남보다 날 수가 없어. 남보다 대단하려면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유연한 생각을 해야 돼.
그래, 그렇게 그런 게 있어야만 또 1등을 할 수 있어. 내가 이번에 1등 한다는 게 아니라 1등 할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지. 남보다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남들은 30만 원이면 저게 뭐 맞으니까 30만 원 썼겠지 뭐 골짜기 없어지고 하니까 30만 원 맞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30만 원 안팎으로 거기 쓸 거야.
음,
야, 여기다가 2등에도 내 핑계는 아니다, 이건. 핑계가 아니라, 그러니까 1, 2등 하는 거지, 이게. 2등, 1등 꼭 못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와 있다는 거지. 근접해 있다는 거야. 딴 사람들 아마 이거 30만 원, 많이 쓰면 40만 원 거야.
너무 많이 쓰신 거 아닌가요?
난 많이 써서 많이만 나와봐서 겁 안 나. 진짜야. 난 지금까지 제일 많이 써서 제일 많이 받아봤어. 10배 써본 적도 있다 했잖아. 가격이, 현재 가격이 10배 쓴 적이 있는데 그때 또 팔 때도 10배 팔았어. 내가 쓴 거야. 내가 좋다고 생각할 땐 난 과감하게 쓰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여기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있잖아요. 여기가 원래 SK하이닉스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거래가 안 되는 땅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경매로는 살 수 있게 된 거잖아요.
<clears throat> 야, 진짜 너는 이 질문의 천재다, 천재. 어? 천재야. 저거 설명 안 했으면 오늘 뭐야? 찐빵에 안고 없는 찐빵이 될 뻔했다, 야.
맞아요.
이 토지거래에 관한 구역이 저것 때문에 장관, 뭐 총리 나간 사람들 다 낙마한 적 많잖아. 저게 무슨 소리야? 집을 이사 가지 않고 이사 간 척하는 걸 뭐라 그래?
위장전입.
그렇지, 위장전입. 이거 이 동네 가서 땅 살려면 위장전입 해야 돼. 6개월 전부터. 거기 사는 사람이 돼야 돼. 어떻게 심한 데는 1년도 하는데 여기 아마 6개월일 거야. 6개월 전부터 거기 가서 살아야 돼. 온 가족이 다. 나 혼자 가도 안 돼. 그래야만 이걸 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야. 이걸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라고 그래. 다만 경매는 그거 상관이 없다 이거지. 경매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살 땐 상관이 없대, 경매니까. 근데 팔 때도 역시 그 동네 사람만 살 수가 있는 거야. 그 애로가 있겠지. 근데 내가 이걸 왜 물류단지를 쓰겠다고 마음을 먹냐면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 특혜가 있어. 특혜 몇 가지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물류로 그걸 허가를 냈어. 그럼 사기가 쉬워지는 거야. 나 그거 사서 나도 물류하겠습니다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사업에 대해서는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허가를 내놔야 되는 거야. 허가를 내서 물류를 팔아야 잘 팔리는 거야.
그럼 허가 안 나면 못 팔겠네요.
너는 그 재수
아, 죄송합니다.
허가 안 나면 못 팔겠대. 내가 이걸 들고 갔어. 물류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물류 안 돼요. 그런 건 없잖니. 계획관리 지역에는 다 되는 건데. 아, 이거부터 이거 이렇게 좀 하시면 어떨까. 이런 거지. 계획관리 지역에 이미 된다고 나와 있는 것 같다가 안 되면 못하겠네요. 그런 질문을 잘 하다가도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해.
이미 되게끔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안 돼 이건 없고, 뭐 이건 이렇게 우리 시에서는 이렇게 장려를 이렇게 합니다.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겠지. 그런 얘기지 안 돼 이건 없지. 계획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찾아보면 쫙 나오죠. 물류단지에서는 생산관리 자연녹지도 돼. 그럼 계획관리는 안 될 수가 없는 거잖아. 거기다 도로가 이렇게 넓은데 그 법에는 6m 이상이라고 나오지만 저건 8m죠. 그래서 그런 염려할 거 없을 것 같고.
감사합니다. 더 하실 말씀.
어?
더 하실 말씀.
꼭 네가 정리하더니 오늘은 왜 나보고. 자, 수고들 많이 했어.
네, 감사합니다.